자, 두 번째 장치. 자, 여기에 보면 이것저것 껴져 있는 장치가 있는데 이건 지금 컴퓨터 새로 설치하고 캡처만 받고 있어서 뭐 특별한 장치가 없네요. 자, 여기 프린터 및 스캐너. 저 같은 경우는 팩스 안 써서 팩스 제거하고요. 장치 제거. XPS도 잘 안 써요. 이거 뭐 프린터 관련해서인데 뭐 쓴 적이 없어서, 예, 원노트는 당연히 지우고요. 저는 원노트 안 씁니다. 자, 요거 아래 한글 깔면은 PDF가 또 한글에서 나오는 PDF가 또 생기죠. 그런데 그냥 혹시 몰라서 그냥 두고 있습니다. 자, 마우스. 저는 여기서 한 번에 스크롤 할 수 있는 거 요거를 7로 둬요. 여기서 도록 내리면 한 페이지가 쭉쭉 내려갈 수 있게 그렇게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화면이 너무 큰데 마우스가 작다면 마우스 커서 크기 조정 여기서 하면은 대빵 커지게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위치가 살짝 좀 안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 하여튼 그래서 일단은 잘 보이게 4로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다른 거 뭐 특별히 만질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다시 뒤로 왔습니다. 뒤로. 그리고 나머지 세팅은 또 특별한 거 만질 거 없고요. 입력도 뭐 특별히 만질 거 없고요. 펜 뭐 이것도 특별히 만질 게 없습니다. 자동 실행. 자동 실행은 이거 꺼주는 게 좋습니다. USB 드라이버 같은 거 꽂으면 예전에 이렇게 자동으로 실행되어 있는 게 있었는데 이게 바이러스에 걸릴 소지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장치 자동 실행 이걸 꺼줍니다. 하여튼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USB는 그냥 두고요. 자, 홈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장치 끝났고 이제 전화 쪽은 특별히 여기서 뭐 만질 게 없어요. 네, 전화는 그냥 패스. 네트워크 및 인터넷도 뭐 특별한 경우 아니면 만질 일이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개인 설정, 여기가 살짝 중요해요. 배경 화면 여러 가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선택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단색 검은색으로 좀 둡니다. 작업하는데 뭐 굳이 이렇게 이쁜 거 필요 없고 그냥 딱 눈에 빨리빨리 띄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경은 검은색으로 저 같은 경우는 둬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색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색 선택 있는데 밝게 어둡게 있죠. 저는 투명 효과는 꺼요. 요거 하면 요 창이 반투명이 되거든요. 볼까요? 여기 좀 뭔가 좀 분위기가 바뀌죠. 이런 게 다 컴퓨터 파워를 쓰는 거거든요. 아이 뭐 겨우 투명 효과 갖고 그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 조금이라도 방송실 프로그램에 관련된 것만 작동될 수 있게 하고, 이게 가끔은 좀 헷갈려요. 뒤에 반투명으로 보이면 꼭 간유리로 보는 듯한 느낌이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집중하기 위해서 이것도 끕니다. 예, 그럼 이렇게 꺼졌죠. 자, 이건 특별히 또 만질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잠금화면. 잠금화면도 윈도우 추천하면 네트워크 좀 받아먹는데 이건 사실 뭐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그냥 저는 사진으로 둡니다. 이렇게 그냥 한 사진으로 계속 반복되게 좀 지루한 감은 있는데요. 네트워크 자꾸 받아먹고 이러는 게 신경 쓰여서 좀 <laughs> 너무 좀 그런가요? 하여튼 자, 잠금 화면에서 재밌는 정보 팁, 유용한 정보 가져오기. 자, 켜주실 분 켜주시고요. 저 같으면은 예, 당연히 끕니다. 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저는. 자, 로그인 화면에 잠금 화면 배경 표시 뭐 이렇게 뭐 표시해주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자, 화면 보기 이런 거 다 설정 해제돼 있습니다. 자, 테마로 가겠습니다.
자, 테마 다른 건 없는데 이 윈도우 라이트 뭐 더 가벼운 건가 그러고 몇 번 써봤는데요. 뭐 굳이. 그리고 이거 윈도우 라이트를 누르면 지금 앞에 바꿨던 거 설정이 다 싹 날라가요. 하실 거면 처음에 이 테마에서 라이트를 누른 다음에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뭐 테마는 그냥 두겠습니다. 자, 여기서 밑으로 내려보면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이 있어요. 이 내 컴퓨터가 없으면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요 내 컴퓨터 설정해주면 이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가 나타납니다. 나타났죠. 요거 오른쪽 버튼 눌러서 뭐 속성 눌러서 이렇게 뭐 장치 본다든지, 요거는 그런데 시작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여기 다 있긴 있어요. 그런데 가끔가다 그래도 이거 오른쪽 버튼 누르는 재미, 바로 요거 지금 내 컴퓨터 상태 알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 탐색기가 하나 열려 있으면 Shift 누르고 막 하고 그래야 되죠. 다른 거 또 열려면. 근데 그냥 내 컴퓨터 와서 누르면 바로바로 열리니까요. 내 PC 요건 내 컴퓨터, 요거 저는 바탕화면에다 하나 둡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테마는 끝났고요. 그 다음에 글꼴도 특별히 뭐 만질 건 없습니다. 그리고 시작 한번 볼까요? 시작 메뉴의 앱 목록 표시, 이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시작 목록의 앱 목록입니다. 이거 처음에 한번 세팅하고 나면 주로 쓰는 건 여기다 다 올려놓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앱 표시, 요거는 며칠 뒤에 사라지거든요. 최근에 뭘 깔았다면은 그걸 종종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그냥 둡니다. 여기에 딱 누르면 최근에 뭐 깔려있던 표시가 나와요. 그래서 최근에 추가된 앱 표시는 그냥 두고, 자, 때때로 시작 메뉴 제한 표시 이런 건 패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최근에 연 항목 표시 굳이, 네. 그 다음에 시작 메뉴에 표시할 폴더 선택. 여기 보시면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문서 이런 거는 내 컴퓨터에서 이렇게 문서 들어가고 이러는 경우가 많아서 굳이 시작까지 안 가고 그냥 합니다. 여기 뭐 시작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문서도 끄고요. 사진도 끄고요. 요 사진은 그냥 내 문서의 사진 폴더죠. 예, 그렇게 해서 여기에는 설정 하나만 남겨둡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돼요. 그리고 만약에 프로그램 필요하면 이렇게 누르면 되고요. 자, 뒤로 가겠습니다. 자, 작업 표시줄 한번 볼까요? 작업 표시줄 잠금. 요거 안 하면은 요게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어요. 사실 밑으로 내리거나 옆으로 이동한 건데 요거 잠금 해 놓는 게 특히 초보자들에게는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PowerShell로 바꾸게 하는데 뭐 그냥 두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단추에 배지 표시. 이게 숫자 1, 2, 3 찍히고 막 여러 가지 뭐 그렇게 배지가 찍히는 것 같아요. 아이콘에. 저 같은 경우는 굳이 필요 없어서 이렇게 끄겠습니다. 자, 알림 영역. 표시할 아이콘 선택. 여기 보시면 예전에는 이거 다 숨겨놨거든요. 보기 싫어서. 그런데 요즘엔 필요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윈도우 탐색기 USB 모양, 이 아이는 USB 분리할 때 주로 필요하죠. 이걸 누르면 여기에 이제 나타나야 되는데 왜 안 나타나니? 어? 탐색기가 여기 안 보이네요. <laughs> 이거 어디 갔니? 너. 하여튼 USB 꽂으면 여기 나오는 것들, 자, 뭐 디펜더도 이렇게 내려놔도 되고 이렇게 작업 표시줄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거 뭐 안 바뀌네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기는 자기가 표시하고 싶은 거 이렇게 켜하면 되고요.
자, 시스템 아이콘 켜기 또는 끄기. 네트워크 인터넷 연결되어 있는지 봐야죠. 요거. 그리고 여기 입력 표시기, 요즘에는 뭐 굳이 이거 없어도 뭐 특별한 거 없죠. 그리고 위치, 뭐 데스크탑 항상 위치 고정이니까. 알림센터, 요거는 뭐 이건데 요거 하면 뭐 컴퓨터가 어떻게 됐다, 뭐 하면 좋다, 뭐 이런 거거든요. 저는 굳이 이거 안 켭니다. 기준이 그거예요. 내가 쓰는 기능에 방해가 되면 그냥 걔는 꺼버립니다. 자, 마이크는 혹시 몰라서 그냥 두겠습니다. 이 아이는 OBS 같은 거 하면은 나타나거든요. 자, 시스템 아이콘 켜기 끄기 이렇게 해서 종료됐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피플, 예전에는 피플이 켜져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껐나 봐요. 자, 피플 뭔지 모르시는 분은 그냥 끄셔도 됩니다. 자, 됐죠? 작업 표시줄 홈.